Abajo las murallas, abajo las murallas, abajo las murallas. 이거 스페인 사람들이 이렇게 시위할 때 늘 쓰는 그 리듬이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가우디 선생님입니다. 가우디의 마지막 주택 까사밀라 네 번째 읽고 있는데요. 오늘은 도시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앞서 한 이야기를 잠깐 줄여서 말하자면 첫 번째 시간에 서문, 왜 밀라주택인가 이걸 살펴봤고요. 두 번째 시간에 사회가 변해서 산업화 사회에 들어왔다 이 얘기 드렸고, 세 번째로 산업화 시대에 들어오면서 도시에 사람들의 밀집이 생기게 됐다. 산업적인 변화로. 그것 때문에 도시 위생의 문제가 발생했다. 여기까지 이야기했죠. 그 다음 이야기는 이제 그 도시 위생이라는 것이 제법 심각한 문제를 만들었기 때문에 유럽 전역에서 도시 개조 운동이 일어납니다. 천팔백오십 년대가 되면 도심 내에 생긴 그 공장들 때문에 삶의 위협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다시 인간적으로, 근대인으로서, 이성을 가진 인간으로서, 계몽주의 시대잖아요. 이성을 가진 인간으로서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관심을 갖게 되죠. 그 이전의 도시계획이 어떻게 보면 이상적인 도시계획이나 이렇게 기하학적인 형태를 띠고 있었다면, 오히려 이제부터의 관심은 적당한 정도의 채광, 적당한 정도의 환기, 도시계획에 의사, 위생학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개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대적인 학문으로 들어오는 것이고, 건축과 도시도 과학, 실증과학, 실제로 증명이 되는 과학의 영역으로 들어오는 시기가 아마 이때쯤. Abajo las murallas, abajo las murallas, abajo las murallas. 이거 스페인 사람들이 이렇게 뭐지? 뭐 시위할 때 늘 쓰는 그 리듬이 있거든요. 한국말로 하자면 성벽을 허물어라, 성벽을 허물어라 이런 뜻이에요. 음, 음. 굉장히 선동적이면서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강력한 주문입니다. 밀도가 살인적으로 높아졌기 때문에 이 성벽을 확장해야 될 필요는 너무너무 많았지만 정치적인 이유로, 군사적인 이유로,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바르셀로나 확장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일데폰스 세르다라고 하는 도시계획가가 어, 바르셀로나 확장 계획, 보통은 에이샴플라라고 부르는데요. 카탈루냐 말로 확장, 영어의 extend에 해당하는 단어입니다. 스페인어로는 ensanche라고 그래요. 하나는 스페인 말로, 하나는 카탈루냐 말로 부르는 거죠. 어떤 분들 이 두 개가 같은 지역인지 모르는 분도 있더라고요. 개인의 발전을 돕고 활력을 주면서 개인의 복지를 향상시키는 것이 모여 공공의 행복이 된다. 공공 그리고 대중, 어떻게 하면 한꺼번에 모여서 같이 잘 살 수 있을까? 뭐 굉장히 수준 높은 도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일데폰스 세르다는 설계 설명서에서 따옴표 치고, 이, 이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따옴표 치는 거예요. 따옴표 두 개. 아하. 우리는 정상적인 삶을 영위하기 위해 마땅히 우리가 점유해야 하는 면적의 팔분의 일에서 살고 있는 지금의 상황을 떨치고 일어나야 한다. 이로써 우리의 도시와 가정은 더 나은 환경을 맞게 될 것이고, 스페인 전역으로 따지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주기, 개별 지역으로 따지면 이십오 년에서 삼십 년 주기로 몰려오는 흉포한 전염병 때문에 열 명 중에 한 명, 우리 인구 중 열 명 중에 한 명이 희생되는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라고 강변했다. 이 계획안의 기본 구조는 백삼십삼 점 삼 미터로 되어 있는데요. 백삼십삼 점 삼 미터는 백십삼 점 삼 미터짜리 정사각형, 물론 몇 개의 베리에이션이 있어요. 백삼십삼 미터짜리 정사각형이 있고 그 주변으로 이십 미터 폭의 도로, 그것을 포함한 우리가 하늘에서 보면 깍두기처럼 되어 있는 그 도시를 연상하시면 될 겁니다. 하늘에서 바르셀로나 사진을 보면 다들 한 번씩 깜짝 놀라셔요. 음. 일데폰스 세르다가 꿈꾸었던 도시는 격자로 구성된 다중심, 하지만 선형도시, 다중심 선형도시. 격자로 구성된 다중심 선형도시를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는 사회 기반 시설을 고르게 배치해야 했다. 이를 위해 교회와 학교 등은 포함한 사회적 중심은 이십오 개 블럭당 한 곳, 시장과 도시 녹지는 백 개 블럭당 한 곳, 그리고 병원과 행정기관은 사백 개 블럭당 한 곳 등으로 체계적인 기준을 마련했다. 이 에이샴플라라는 도시는 완전히 새로운 도시입니다. 완전히 새로운 도시가 어떤 의미냐면 바르셀로나의 라발이나 보르네 같이, 같은 구도심 안에 들어가면 평균적인 도로폭은 한 사 미터예요. 실제로는 사 미터보다 더 좁아 보이는 길들도 많이, 그보다 조금 넓은 길도 있지만, 어, 구도심 안에 큰 길 봤는데요. 까이에 페란 뭐 이런 길, 프린세사 이런 길들은 천팔백 년대에 다시 놓은 길이에요. 라발이나 보르네 같은 동네에 가보면 이 녹지, 그리고 열린 공간이라는 것은 거의 찾아볼 수 없거든요. 근데 바르셀로나의 에이샴플라 신시가지를 가보면 앞으로 전면으로도 이십 미터의 폭을 길을 가지고 있고, 내부로는 뒤쪽에 우리가 빠띠오라고 부르는데요. 안뜰, 이 블럭의 안뜰 같은 경우는 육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가 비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계획되었었던 에이샴플라 블럭의 주거라는 것은 앞뒤로 열린 집이었어요. 에이샴플라가 지어질 당시만 해도 스페인이 굉장히 대가족이었거든요. 한, 한 가족의 구성이 대가족이었기 때문에 보통은 육십 평짜리 집들이 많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뒤로 열리기에 충분해요. 근데 나중에 점점 가, 가구의 구성원이 줄어들고 핵가족화되면서 지금은 옛날에 있던 집을 한 사분의 일 토막 정도 낸 것이 보통 한 집 쓰고 있는 집입니다. 그 집에서 보면 에이샴플라 블럭을 제대로 구경하기는 어렵죠. 왜냐면 앞뒤로 열려있는 블럭과 그렇지 않은 블럭은 큰 차이가 있게 되는데, 일데폰스 세르다의 이 계획안은 실은 굉장히 이상적인 계획안이에요. 어, 당시의 밀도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계획안은 처음에 이 계획안을 만들 때 블럭이 닫혀 있지도 않았어요. 십일자 모양으로 되어 있던지 기역자 모양으로 꺾었든지 여튼 닫혀져 있지 않은 블럭. 그래서 제가 블럭이라는 말을 쓰기가 조금 애매한데, 실은 일데폰스 세르다는 블럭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 저는 블럭이라는 말을 쓸 수밖에 없지만 이 네모 있죠? 백십삼 점 삼 미터짜리 이 네모난 주거 블럭은 일데폰스 세르다는 어떻게 말했냐면요. Intervias, intervias. 자기의 개념에 맞춰서 만든 개념어, 조어거든요. Inter, 뭐뭐뭐뭐 사이에, vias, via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 intervias, intervias라는 말은 길들, 이 우물 정자 모양으로 샵 혹은 샵자 모양으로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되어 있는 길 사이의 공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걸 이 책에 번역할 때 intervias를 블럭이라고 안 하고 길 사이 공간, 일데폰스 세르다의 개념에 더욱 적합한 말이라고 생각해서 길 사이 공간으로 번역했는데, 길 사이 공간이라는 말이 어색하게 들리잖아요. 그 말을 만들어낸 이유는 블럭이라고 그러면 우리는 닫혀있는 무언가를 생각하기 쉬운데, 실은 일데폰스 세르다의 오십구 년도 계획안, 뭐 이런 세 개의 계획안을 보면 그 안에 블럭이 십일자로 열려 있든지 기역자로 꺾여 있든지 여튼 닫혀져 있지 않은 블럭이 아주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자기 땅 한 평을 더 갖고 싶어 하는 건 모든 사람의 생리겠죠. 그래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intervias는 우리가 지금 말하는 manzana, 하나의 블럭의 개념에 가까워집니다. 모퉁이들이 닫혀지고 건물의 높이는 더 높아지고 원래 공공의 영역으로 비워놓으려고 했었던 patio라는 안뜰은 사유화됐거든요. 그래서 점점 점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에이샴플라와 당시에 계획된 에이샴플라의 원형과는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원래 에이샴플라 계획안의 full name은 바르셀로나와 그 주변 지역을 다루고 있는 확장과 개조 계획안. 도심 바깥으로는 확장을 하는 거고 도심 안에는 리포, reforma, 그러니까 리폼, 개조하는 거죠. 가우디의 건축 그리고 근대 건축의 태동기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이 에이샴플라 계획안은 꼭 한번 살펴보고 공부해 볼 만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